저는 씨라이언 빌리지의 박선영 사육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이 친구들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친구들은 장점막이 물범이라고 하고요. 몸에 점무늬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랍니다. 지금 제 바로 옆에 있는 새하얀 털에 검은색 무늬는 서해, 그리고 이쪽에 검은색 털에 검은색 무늬는 하니라고 합니다. 같이 인사드릴까? 안녕하세요. 우리 물범 친구들 귀엽죠? 야생에서는 북반구 해안에 약 20여 종이 살고 있는데요. 주식으로는 여러 종류의 물고기와 오징어들을 먹고 있어요. 근데 저희 한이와 서해는 보이시나요? 이 양미리를 가장 좋아해서 주식으로 먹고 있답니다. 냠냠 간식 먹을까요? 한이도. 이번엔 생김새에 대해 알아볼까요? 서해 이쪽이요, 이쪽. 핫들 핫들. 영차 영차. 이쪽이요, 이쪽. 핫들 핫들. 여기요. 아, 우리 서해 왔어. 우리 서해 친구 동글동글하니 아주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눈 옆에 작은 구멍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게 바로 귀예요. 사람은 귓바퀴가 바깥쪽에 나와 있지만 물범은 안쪽에 숨어 있어서 잘 안 보인답니다. 그럼 몸매는 어떨까요? 물범의 지방은 약 30% 가까이 되는데 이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선 자신의 체중의 10%를 매일 먹어줘야 돼요. 저희 한이와 서희는 약 5kg에서 6kg 정도를 거뜬히 먹을 수 있답니다. 그러면 물속에서는 얼마나 빠르게 수영할까요? 얘들아, 저 끝까지 가볼까? 출발! 와, 생각보다 잠수도 하고 수영도 빠르게 하죠. 혹시 어떻게 수영하는지 보셨나요? 못 보셨다고요? 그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얘들아, 이번에 반대쪽으로 가볼까? 출발! 이렇게 물범 친구들이 빠르게 수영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의 천적인 상어 같은 존재들을 피하기 위해서 유선형의 몸으로 진화를 하고 허리의 힘으로 빠르게 수영을 할 수 있답니다. 그럼 이번에 잘생긴 바다사자 친구를 불러볼까요? 바다사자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는 정재민 사육사라고 하고요. 지금 나온 잘생긴 친구가 바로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이름은 맥스라고 합니다. 우리 맥스는 굉장히 호기심도 많고 활발하면서 또 주목받는 것도 정말 좋아하는 친구예요. 야생에서는 캘리포니아 해변에 많이 살아서 캘리포니아 바다사자라고 불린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곳에서 저희랑 오랫동안 지내서 이제는 용인 바다사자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물속 깊은 곳에 있는 물고기를 사냥하기 위해 다이빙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면 오늘 우리 맥스의 사냥 실력 한번 볼까요? 자, 오늘도 열심히 해보자. 힘차게 출발! 자, 점프! 이렇게 물속에서 밥을 먹을 때는 여러 번 씻지 않고 꿀꺽꿀꺽 삼켜서 먹는답니다. 한 번 더! 자, 우리 맥스 수영도 정말 시원하게. 어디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맥스예요. 이렇게 주목받는 거 좋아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바다사자와 물범의 차이점을 재미난 퀴즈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바다사자에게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1번 꼬리, 2번 앞발톱, 3번 수영. 자, 이 세 개 중에 정답은 몇 번일까요? 2번이랑, 오, 2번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 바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바로바로 짠! 앞발톱입니다. 많이 맞추셨네요. 자, 우리 바다사자 친구들은 수영을 잘하기 위해서 앞발이 커다랗게 발달했어요. 그래서 앞발에는 발톱이 없고 다만 뒷발에만 3개씩의 발톱이 남아있는데, 그러면 이 뒷발톱은 무엇을 할 때 사용할까요? 수영할 때, 또 땅에서 걸을 때. 자, 이 뒷발톱은 바로 어디에 쓰냐면 <laughs> 맞아요. 간지러운 곳이 있을 때 글쩍글쩍 긁는 용도로 사용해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게 다예요. 다른 데는 쓰는 데가 없어요. 자, 지금까지 잘생긴 맥스였어요.
물범도 바다사자보다 앞발이 짧지만 발톱이 있는 만큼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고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야생에서는 큰 먹이를 꽉 잡고 먹기도 한답니다. 저희는 이 점을 활용해서 행동 풍부화라는 것을 할 건데, 특히 제 앞에 있는 사이가 앞발이 잘 서서 공놀이를 좋아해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사이에 공짜기를 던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사이 이쪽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가자! 아, 우리 사이 잘했어요. 그럼 이번에 저쪽에 계신 손님분들께도 보여드릴까? 알겠어. 하나씩 간식 먹고. 이번엔 저기로 던질게. 하나, 둘, 셋.
먼저 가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사이 이번에 이쪽이에요, 이쪽. 하나, 둘, 셋, 넷. 우리 사이 귀엽죠? 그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사이 이번에도 잘했어요. 이렇게 물범 친구들이 앞발을 사용해서 공을 꽉 잡을 수 있답니다. 그럼 땅 위에서는 어떻게 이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와볼까요? 하트, 하트. 오기 싫대요. <laughs> 그럼 저기 가면 볼까요? 잠시만요. 아, 이쪽이에요, 이쪽. 영차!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보셨나요? 이렇게 앞발 대신 배를 튕기면서 이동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가자!
안녕. <laughs> 우리 물범들 너무 귀엽죠? 지금 보신 게 뛰어가는 거예요.
네.
<laughs> 나름 최고 속도. <laughs> 자, 지금부터는 바다사자의 놀라운 능력을 알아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색깔을 구분할 수 있어서 시력 검사 겸 색깔 찾기 놀이를 할 겁니다.
와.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이 중에서 파란색만을 골라보는 놀이예요. 자, 그러면 끝에서부터 1, 2, 3, 4번 자리라고 하고 먼저 파란색 통을 몇 번 자리에 놔볼까요?
2번.
뭐요? 반응이 너무 뜨겁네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어린 친구들이 한번 골라볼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손 번쩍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2번.
1번 골라볼까? 어디 보자, 어린이 오, 좋아요. 여기, 여기, 여기. 1줄 뒤에서 두 번째 줄에 하얀색 옷 입은 친구가 제일 먼저 눈에 들었네요. 자, 몇 번?
2번!
<laughs> 막상 하려고 하니까 부끄러워요? 손가락으로 해도 돼, 손가락. 몇 번? 1번? 아, 2번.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넣고. 맥스야, 아직 말도 안 끝났잖아. 자, 어쨌든 너 중에서 파란색 찾는 거야. 알겠지? 찰지네. <laughs> 자, 찾아보자. 오, 잘했다. <laughs> 잘 찾고 CPR가 들어가네요. <laughs> 자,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이번에는 파란색을 두 개 놓고 해볼게요. 그러면 1번부터 5번짜리 거 다시 한번 파란색 몇 번에 넣을까요? 자, 이번에 어떤 친구가 골라볼까? 어디 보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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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좋아요. 이건 안 할 수가 없겠어. 여기 1층 네 번째 줄 가운데 우리 줄무늬 옷 입고 타코찬 들고 있는 친구랑 그 옆에 분홍색 옷 같이 입고 있는 친구가 하나씩 하나씩 골라볼게요. 몇 번? 1번. 옆에 있는 친구는 3번? 오, 좋아요. 1번이랑 3번. 이거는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말도 다 듣고 나와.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 자, 이번에는 두 개야. 신중하게 찾아보자, 알겠지? 자, 출발! 와, 이번에도 잘했네. <laughs> 잘 찾고 또 시크하게 들어갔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파란색을 잘 찾았는데 파란색만 구분할 수 있는 이유, 어떻게 이러는 걸까요? 그 이유 궁금하신가요?
네.
저만 혼자 궁금한가 봐요. 궁금하실까요? 자, 그러면 다 함께 영상으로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파란색을 제일 잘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물속 깊은 곳까지 통과되는 빛의 색깔이 바로 파란색이라서 거기에서 구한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좀 더 가까이에서 자세하게 만나볼까요? 자, 지금 올라온 친구는 바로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이름은 케빈이라는 거예요. 처음 봤던 맥스랑 다른 친구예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덩치도 커서 여기서 대장 역할을 하는 친구랍니다. 우리 케빈 잘생겼죠? 저도 잘생겼나요?
네!
고마워요.
그 사이에 다른 친구가 왔는데 그 친구도 소개 좀 해주세요.
지금 나온 친구는 남미 바다사자 오타리아 로니라고 해요. 살짝 고집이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답니다. 오타리아는 남미어로 귀가 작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얼마나 작은지 한번 볼까요? 로니 이쪽이에요. 로니, 로니야. 우와, 얼굴에 비해 엄청나게 작은 귀를 가지고 있죠. 그럼 이번에 생김새를 볼까요? 오타리아 바다사자는 얼굴이 각져 있는 걸 볼 수 있고, 캘리포니아 바다사자는 얼굴이 뾰족하게 생긴 걸 볼 수 있답니다. 오, 그럼 목소리는 어떨까요?
자, 저희가 미리 녹음해둔 소리가 있는데 다 같이 들어보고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케빈의 목소리인지 아니면 오타리아 로니의 목소리인지 다 함께 맞춰볼게요. 들려주세요. 와, 굉장히 하이톤의 신나 보이는 목소리죠? 누구 목소리일까요? 오타리아? 케빈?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오타리아 로니부터 확인해 볼게요.
로니야, 우리 목소리 들려드릴까? 오, 제가 틀어놓은 거 아니에요. 로니, 우리 한 번 더 들려드릴까요? 이렇게 오타리아는 낮고 굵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번엔 캘리포니아 바다사자의 목소리를 들어볼까요?
자, 우리 케빈도 목소리 들려 준비하는 거예요. 반전에서 끌어올리려고. 자, 목소리 한 번 더. 잘 들으셨죠? 누구 목소리일까요? 맞아요. 바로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케빈의 목소리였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제가 아까 전부터 로니에게 같은 행동을 하고 있죠. 그걸 바로 인터치라고 하는데요. 사육사와 바다사자가 서로의 안전과 교감을 위해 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행동이에요. 이를 통해서 행동 공부하나 엑스레이 촬영, 채혈 등 다양한 메디컬 트레이닝도 할 수 있답니다. 그럼 이번에 손님 여러분들이 직접 해볼까요? 우리 어린이 손님은 위험할 수도 있어서 성인분만 손을 바짝 들어주세요. 자, 보자 보자, 어디로 갈까나? 아, 우리 2층 첫 번째 줄에 있는 하얀 색깔 마스크 쓴 남성분. 네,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앞에 가서 살게요.
저희 로니와 친해지기 위해서 입터치를 해볼 건데요. 저처럼 직접 손으로 하면 손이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laughs> 장난이고요. 제가 안전상의 이유로 터치봉이라는 걸 준비했는데 이걸 잡고 가장 중요한 점이 로니에게 사랑스럽게 로니야 라고 부르면서 이 터치봉을 정면으로 가볼게요. 준비되셨나요? 하나, 둘, 셋. 와, 우리 로니가 대답해주죠? 그럼 이번엔 손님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와, 이번에도 로니가 대답해주는 걸 볼 수 있어요. 오, 우리 로니 귀엽죠? <laughs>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선물도 준비했는데요. 보자 보자, 오늘은 여기 있다. 바로바로 껍질! 좋아하시나요? 그럼 사실 로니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 꽁치인데요. 이걸 줘보면서 더욱 친해져 보도록 할게요. 꼬리를 잡고 우리 로니 표정 한번 봐주세요. 제일 기대하고 있는 표정이에요. 귀엽죠? 그럼 이번에 하나, 둘, 셋 하면 놔볼게요. 하나, 둘, 셋 놔주세요. 이번에 저희가 진짜로 선물을 준비했어요. 바로 배지인데요. 이쁘게 착용해주세요. 앞에 나와주신 손님분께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번엔 씨라이언 빌리지의 일과에 대해 알아볼까요? 저희 씨라이언 빌리지에서 건강검진과 행동 풍부화까지 다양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지금 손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 건강검진의 체중이에요. 그럼 체중을 한번 재볼까요? 우리 케빈이랑 로니가 왔네요. 케빈은 보자 보자. 78kg 건강하네. 잘했어. 그럼 이번엔 로니. 로니는 가만히 있어볼까요? 로니는 68kg. 로니도 건강하네. 잘했어. 로니야 잘했어. 이제 가. 아유, 말썽꾸러기예요. 그럼 이번엔 물범 바다사자가 아닌 또 다른 친구도 체중을 재볼까요? 아, 우리 닭이랑 서리가 나왔네요. 너희도 한 마리씩 체중계 위에. <laughs> 오늘은 체중 재기 싫나봐요. 그럼 이번엔 또 다른 친구들 만나볼까요?
자, 지금 저랑 나오고 있는 이 귀염둥이 친구가 바로 오팔이야. 이름은 로빈이라고 해요. 우리 로빈은 고추장보다 덩치도 크고 몸무게가 약 200kg 정도 나가는 친구랍니다. 이나 조금 전에 만났던 로니가 밥 많이 먹고 쑥쑥 크면 이렇게 클 거예요. 그러면 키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하나, 둘. 요, 180이 넘는구나. 너무 부럽다. 좋겠어. 이리 와. 자, 이렇게 간단한 검사도 하고 우리 친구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할 때 엑스레이 촬영은 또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올라가서 편하게 누워보세요. 올라가. 자, 그러면 발부터 한번 찍어볼까요? 발. 이번에 머리. 이렇게 따로따로 찍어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손님분들 많이 오셨는데 가서 인사도 나눠보자. 이리 오세요. 자, 우리 로빈 키가 180이 넘었죠? 가까이서 보면 또 어떤 느낌일까요? 자, 앞에 보고 인사해. <laughs> 자, 우리 로빈이 지금 수영하고 있는데 처음에 만났던 우리 맥스는 막 점프하고 빠르게 수영하고 그런 거 좋아했죠? 근데 우리 오타리아 같은 로빈 친구는 천천히 수영하면서 이렇게 잠수하는 걸 더 좋아해요. 친구들은 다 좋아하는 게 다르답니다. 수영 다 했어? 자, 그러면 인사하자 와서. 어이자. 와, 생각보다 정말 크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롱은 하지 말고. <laughs> 메롱하면 어떡해. 다시, 안녕하세요. 메롱하지 말라고. <laughs> 이리 와. 자, 이번에는 우리 로빈의 입을 살펴볼 거예요. 이빨이 무슨 색인지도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앞에 보고, 아. 잘 보면 이빨이 검정색인 걸 알 수 있죠? 한 번 더. 아. 메롱하지 말라고. 손님한테 자꾸 메롱을. 자, 옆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아. 자, 이렇게 이빨이 검정색이라고 <laughs> 썩은 게 아니고 이빨을 보호해주는 박테리아들이 달라붙는데 그 색이 검정색이라서 이렇게 이빨도 검은빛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로비는 목소리가 어떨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자, 목소리 들려주자. 으쌰, 일어서서 목소리 들려주세요. 어? 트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낮고 두꺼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서 sea wolf라고도 해요. 자, 한 번 더 크게. 오, 잘했어. 내려보지 좀 하지 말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서도 인사하자. 자, 일어서서 안녕하세요. 내려오지 말고 인사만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저희 에버랜드에서는 건강검진을 할 때는 기본적인 것뿐만 아니라 엑스레이 검사나 초음파 검사 등 여러 가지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스트레칭하면서 끝내볼까요? 자, 어깨 돌리기부터 준비 시작! 이번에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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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자, 이렇게 건강검진 끝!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지금까지 만난 사랑스러운 동물들은 멸종위기에 처해 있답니다. 쓰레기가 버려진 바다를 본 적 있나요? 환경오염으로 인해 많은 해양동물들이 죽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토피아에서는 멸종위기 동물의 보호와 보존